어, 잠시만요. 미션이 왔어요. 세 시간 안에 클리어하기 수락. 자, 현재 지금 미션 두 개. 고. 자, 오케이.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 오, 좋아, 오케이. 이거 뭐야, 이거. 뭐지? 물인가? 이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, 여기는. 뭐지, 이거? 어, 여기 그, 어, <laughs> 아, 하나하나가 무서워, 지금. 아, 잠깐만, 나, 나 웃기로 했잖아. 어, 언제나 즐거운 마인드로 하자고. 자, 여기는 그냥, 그냥 보석인 것 같아요. <laughs> 오케이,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가. 아, 다행이다. 여기는, 아, 아직까지는 뭐? 아닌가? 이거 게임이, 이게 맞, 맞는 건가? 여기가? 이게, 어? 뭐야? <laughs> 야, 웃었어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, 여기? 어, 여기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길 있다, 길 있다. 오케이, 이거, 이, 이게 여러분, 체크포인트 같은데? 어, 체크, 체크, 어, 체크포인트가 안 되는데? 자, 지금 여기 현, 현재 오른쪽 길, 왼쪽 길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오른쪽 길, 왼쪽 길 두 개 있는데, 봐봐, 왼쪽 길은 저거 구름이 좀 너무 많잖아. 내가 볼 때는, 아닌데, 오른쪽 길도 많네. 일단은, 남자는, 어, 오른쪽이, 그래, 그래, 오른쪽 가보자, 야, 오른쪽으로. 어, 야, 오른쪽 맞는 것 같아, 오른쪽 맞는 것 같아. 어이! 뭐야, 이거. 아닌가? 야, 아, 왼, 왼, 왼쪽 길 저거 뚫렸네, 저거. 아, 오른쪽, 오, 야! 왼쪽? <laughs> 발사는 운이 좀 안 좋은가 보다. <laughs> 아니, 길은 안 바뀌고, 길은 그대로야. 길은 그대로 유지되는 거고, 거기를 내가 그냥 밟고 가는 거야. 자, 여기 내가, 내가 봤던 장면이 여기였거든요. 여기가 돌, 돌멩이가, 그, 길이 떨어진대요. 한번 조심히 가볼게요. 어이씨! <laughs> 뭐야! 야, 여기부터 서로, 아니, 와, 이거, 이거 개웃기는 게임이네. <laughs> 아니, 시작을 처음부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저장되는 포인트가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 가기 전까지는 항상 이렇게 노가다가 <laughs> 필요한 게임인데, 야, 이건 좀 너무한데?
아니, 그, 잠깐만, 저거, 이게 그, 이게, 이게 저장하는 거 아닌가? 이거 저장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내 이 게임은 이거 안 봐가지고 잘. 이거, 이거 저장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장이 아닌가 보네? 저장이 안 돼. 어. 어, 이게 저장이 안 돼요, 이게 지금. 음, 저게 저장이 아니고 그냥 길 안내하는 것 같아요. 자, 우선 이렇게 가고. 자. 아, 저장하는 거 없나? 여기 떠, 낭 떨어지고, 여기도 낭 떨어지고. 아. 아까 보기에 여, 여, 여기까지는 됐어. 근데 이 지금 이 바로 앞에 여기 이 길이 떨어진 거잖아. 여기로. 오케이, 오케이. 가운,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가고. 아까는 분명 오른쪽이 떨어지는 길이었으니까 이번에 왼쪽 길이 떨어질 거야. 설마 제작자가 그렇겠어? 같은 길로 하겠어? 역시, 역시! 나 진짜, 와, 나 똑똑한가 봐. 또, 또네? 아씨. <laughs> 아이. 제 끝으로 달릴까? 자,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뭐야, 이거. 어, 뭐, 뭐 튀어나오네. 그럼 여기로 가면, 아! 아, 방금 알았다. <laughs> 거기는 그냥 지나가면 무조건 나오는 거야. <laughs> 안 나오는 게 아니야. 자, 여, 여기를 시간에 맞춰서 지나가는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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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왠지 이거 구라 같은데, 이거. 어? 여기, 여기 가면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. 안소가. 여기, 여기, 이 앞에 왼쪽도 나오겠죠? 바로, 바로, 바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 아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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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순간 욕 나올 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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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 밟으면, 여기, 이, 이 앞에 거 밟으면 이거 돌이 나와요. 하고, 여기 옆에 숨어 있다가, 오케이. 아! <laughs> 아, 아. 어, 도착했어? 이제 안 웃어도 돼? 오케이. 개꿀. 아!
미션 성공.
아, 웃느라, 웃느라 또 <laughs> 오른쪽 밟고 돌멩이 피해주고. 저거, 이거, 이거, 아씨, 이거 어떡하지, 이거를? 훗, 아이씨, 아이, 훗, 훗, 아이, 저거, 저거 어떡하냐, 저거 어떻게 피하지? 아이씨, 어? 안 나오는데? 아, 잠시만요, 알람이. 오케이. 아, 후, 가자. 자, 저게 오른쪽 벽 끝으로 가면 나오는 거였네. 오른쪽에 나왔으니까 왼, 왼쪽에 나올 차례니까. 아, 이거 뭔가, 아, 이거 길 따라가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, 이거, 레, 레드카펫에 뭔가 나올 것 같은데? 저, 오케이, 없, 없다, 없다, 없다. 오케이, 없다. 아이씨, 깜짝아. 아, 무서워. 자, 입구가 총 두 개야, 또. 자, 왼쪽, 오른쪽. 왼쪽, 오른쪽. 자, 생각해보자. 아까 길 두 개 나왔을 때 오른쪽이었잖아. 이번에 그래. 스카라, 네 말대로 왼쪽이 맞는 것 같아. 자, 왼쪽이 맞는 것 같으니까, 잠깐만. 자, 자, 안 보이는데? 아, 씨! 야, 이 설마 여기! <laughs> 여기부터 시작한다고? 자, 아까, 아까 왼쪽이 그거잖아? 자, 오른쪽. 야, 이거 또 오른쪽 길 가면 또 나오겠지? 왼쪽 간다. 자, 오른쪽이겠지, 이거는 또. 여기까지는 쉬운데? 오케이, 이거, 야, 이거 쉬운데, 이거? 금방 끄겠는데? 방금 뭐, 뭐, 굴러가는, 저 뭐냐, 저거? 저 뭐지, 저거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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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 <laughs> 내가 볼 때는 오른쪽이 아예 길이 아니네. 저게, 저거 못 피하잖아. 이게 앉기 버튼도 없고, 점프, 점프 버튼도 없으니까. 자, 일직선 왔고, 여기서 왼쪽. 자, 벽 최대한 끝에 붙어가지고.
오케이. 첫 번째 뿔에서 오른쪽까지 괜찮았어요, 지금. 어? 잠깐만. 첫 번째 뿔 오른쪽인데 괜찮은 거 보니까 두 번째는 왼쪽이 괜찮은 것 같아. 에이. 오! 오, 살았어, 이거. 오! 오, 페이크! 오, 씨. <laughs> 야, 저거 살았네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번엔 여기 같은데? 아, 이번에, 이번에 이거 오른쪽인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왼쪽으로? 역시, 역시, 역시. 아. 와, 이거 오른쪽, 왼쪽, 아. 왼쪽. 아, 오, 오, 씨. <laughs> 살았다. 아. <laughs> 이 햇불 있는 대로 사는 거네. 햇불 있는데. 이렇게. 아, 무섭다, 무서워. 뭐 있는데, 이거? 야, 이거는 한 번에 지나가야 하나? 잠깐만, 한 번에 지나가야 하나? 아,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 바이킹 이거. 잠깐만, 자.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지금 아니야. 지금. 아! 오! 오! 아, 잠깐만. 아, 긴장. 아, 자, 집중, 집중, 집중하자. 자, 분명히 함정이 또 어딘가 있을 거야. 자, 이거 또, 뭐 나오겠지? 붙어, 붙어, 붙어. 야, 돌멩이가 안 떨어진다고? 아, 이거 뭔가 수상한데? 아, 이거, 야, 도, 돌, 돌, 돌이 안 떨어진다고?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아닌데, 분명히? 분명히 뭔가 있는데? 아, 이거, 씨. 분명 땅이 꺼지거나, 위에서 뭐 떨어지거나, 어, 또 화산을 하거나 그럴 거야, 이거, 분명히 이거. 아, 잠깐만. 오른쪽으로 빠져볼게, 오른쪽으로. 오케이.
그림자? 그림자가 갑자기 뜨네. 아, 그림자가 원래 있구나. 뭐지, 이거? 끝났나? 야, 벌써 끝났는데? 게임? <laughs> 이제 보니까 저거 쌍넬리에 있네, 저기 위에. 분명 가운데 갔으면 쌍넬리가 떨어졌을 거야. 아, 문제는 이걸 밟냐 안 밟냐인데. 오케이, 됐어. 저장했나? 끝났나? 끝난 거야, 이거? 야, 벌써 끝났네? 이거, 이, 이거, 이거 계좌나 주인, 그, 끝 아니야, 이거? 아니네. 오른쪽 뭐 있지? 왜 길이? 야, 이거 가짠가 보다, 이거. <laughs> 아니, 자, 근데 저, 저장해주면 안 되나? 저기요, 저장, 저장 안 돼요? 뭐야, 이거 또 왼쪽 길, 오른쪽 길이 있구나. 아, 오른쪽 길 가자. 아, 오른쪽 길 안 되겠다. 저거 바로 앞에 함정 있네. 왼쪽 길 가자. 그래. 어, 저기 저장인 것 같은데? 이렇게 저장했고, 오케이. 어. 자, 일 단계 클리어. 자, 아까 오른쪽 길 가면 이 함정 때문에 막 이렇게 죽잖아. 이거 지금 큰일 날 뻔했어, 아무튼. 자, 밟고.
하데스티니 구독.